욥기 35장에 보면 엘리후가 다시 이제 입을 열어서 욥을 공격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 개역 한글판 성경은 개역 개정판도 이렇게 크게 다르진 않고요. 읽어봐서 그냥 이해가 되기 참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문 자체에 어떤 주어라든지 이걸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쉽게 읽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그런 것이 이렇게 옛날 고대어들은 잘 이렇게 기록되지 않는 것들이 있고, 특히 욥기는 문학적인 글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마치 시적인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어렵죠. 우리도 보면 시, 국어 시간에 배우는 시조나 시들을 보면 많이 어렵죠. 왜냐하면 우리가 평상시 쓰는 말이 아닌 축약된 말들, 또 의미를 좀 더 다른 단어로 바꾸어서 이렇게 자꾸 표현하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마치 욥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를 좀 확인해 봐야만 좀 이렇게 본문 자체가 이해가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 엘리후는 지금 욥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욥이 지금 그가 한 말 자체를 가지고 평가를 하고 있다는 걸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단순히 세 친구처럼 엘리후는 욥이 지금 당한 고난, 그 자리, 그것을 가지고 그의 죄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욥이 지금 세 친구의 논쟁 가운데 펼쳤던 이야기들, 그 이야기 가운데 가장 중심은 이것이었습니다. 자신은 의롭다. 내가 좀 하나님 앞에 가서 내 이 모든 이 결백함을 한번 좀 따져보고 싶다. 이것이 욥이 했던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 배경 속에서 욥이 한 말이 무엇이 잘못됐는가, 그 부분을 사실 지적하기 위하여 엘리후가 등장을 하는 겁니다. 저도 보면 2절을 보면 내가 이것을 합리하게 여기느냐, 내 생각에 내가 하나님보다 의롭다 하여 이르기를 유익이 무엇인고 범죄하는 것보다 내게 이익이 무엇인고 하는구나. 이 말 자체도 사실 이 주석서들도 좀 어렵게 보고 있습니다. 3절에는 유익이 무엇인고 할 때 대상이 누군지 정확하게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유익이 된다고 하는 이야기인지. 그래서 대부분의 학자들은 욥에게 유익이 된다라는 말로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또 간혹 몇몇 자들은 이것이 하나님에게 유익이냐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걸 떠나서 제가 그래서 참 어려운 성경이다 라면서 제가 주석서들을 보면서도 좀 해결이 안 돼서 메시지 성경을 좀 펼쳐봤더니 너무 쉽게 답이 나와가지고 메시지 성경을 좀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 2절 3절에 있는 이야기 한번 좀 같이 읽어드릴게요.
엘리후는 욥을 다시 공격했다. 처음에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결백하다고 하더니 그 다음에는 내가 죄를 짓든 안 짓든 무슨 차이가 있겠느냐고 말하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자신이 의로움과 결백함을 주장하던 욥이 그 다음엔 자신의 논지를 어디로 갖고 갔냐면요. 하나님, 내가 죄를 안 짓든 하나님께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다고 나를 이렇게까지 몰아붙이십니까? 뭐 이런 표현을 한 거거든요. 만약 여러분이 죄를 안 졌다, 내가 결백하다 그러면 끝까지 그걸 그냥 가면 될 텐데, 욥처럼 아니 하나님이 내가 죄를 안 짓든 짓든 무슨 상관이 있다고 나를 이렇게 어렵게 만드십니까? 라고 한다는 건 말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죄를 안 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재판정에 가서 판사 앞에서 이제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이제 검사도 논고를 하고 변호사도 막 하면서 본인 이 피고인은 최후 진술하십시오. 뭐 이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랬는데 처음엔 난 죄가 없습니다. 뭐 이렇게 하겠지요. 그러다가 나중에 판사가 당신은 이런 정황들을 보니까는 죄가 있는 게 틀림없습니다. 징역 5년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했더라면 여러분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끝까지 나는 그렇게 죄를 진 적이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맞는 거죠. 근데 그 자리에서 아니 판사님, 제가 죄를 안 지었든 지었든 당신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고 이걸 이렇게 나한테 판결 이렇게 내리십니까? 그 말이 되겠습니까? 말이 안 되죠. 그게 마치 욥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엘리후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결백과 자신의 무고함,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했던 욥. 물론 자신이 의롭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인생은 그 가운데 우리 가운데 누구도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도덕과 종교적인 면에서 나는 의롭다라고 주장하는 것, 뭐 그럴 수 있다 해도 결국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제가 죄를 짓든 안 짓든 하나님에게 무슨 영향이 있다고, 그것이 무슨 해되거나 무슨 유익이 있다고 하나님 나한테 이렇게 하십니까? 라고 하는 것, 그 자체가 말이 성립이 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4절 이야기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는 내 동무들에게 대답하리라 하고 해서 이제 욥과 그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논증이 뭐냐면 5절에 있는 너는 하늘을 우러러보라, 내 위에 높은 궁창을 바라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첫 번째 그 논증은 하늘, 궁창을 바라보라. 그 이야기는 뭐냐면, 자, 여기서 지금 있는 우리 인간들, 저 높은 곳에 있는, 특히 뭐 지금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또 우주선을 타고 또 저 지구 대기권 밖까지 나갈 수 있는 시대가 되었지만, 과거로 말하면 그것은 불가능하죠. 저 구름 위에 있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특히 여기 궁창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단히 이제 해와 새와 그리고 이 구름이 있는 그런 대기를 넘어선 것을 궁창이라고 그들은 표현을 했거든요. 자, 그런 예를 들어서 뭐 우주, 별 달린 것, 그런 지구 대기권 밖, 그런 데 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는가? 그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 두 가지 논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 우리와 전혀 관계가 없다, 이런 뜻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저 위에 높이 계신 그 하나님의 뜻을, 그 계획을 알 수 있겠느냐, 뭐 그런 뜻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엘리후는 저 높은 하늘을 봐라, 그 위에 궁창을 봐라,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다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6절을 보면, 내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내 죄악에 관영한들 하나님께 무슨 관계가 있겠으며, 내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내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사실 욥이 한 이야기가 똑같이 들려지지 않습니까? 욥도 그랬잖아요. 하나님, 제가 범죄한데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다고, 내 죄악에 관여한데 하나님께 무슨 관계가 있다고 저를 이렇게 어렵고 힘들게 만드십니까? 왜 나 이런 자리까지 몰아가셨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욥의 주장과 말 자체로 보면 전혀 다를 게 없습니다. 근데 도대체 엘리후는 왜 이런 이야기를 할 것인가요? 한 것인가요? 자, 이것은 우리가 이제 뒤에 한 번 더 오늘 이 본문 제가 전체 주제를 삼은 것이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이니까 나중에 한 번 더 좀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 9절 이하의 이야기입니다. 9절을 보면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세력 있는 자의 팔에 눌림으로 도움을 부르짖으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야기지요. 자, 근데 그 다음 10절, 11절 이야기가, 이 12절까지 이야기가 사실은 이 개역 한글판 성경을 읽으면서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맞습니다. 제가 이것을 다시 메시지 성경을 한번 읽어드리면 아마 좀 쉽게 이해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9절 이하에 보면 사정이 어려워지면 사람들을 도움을 청하며 부르짖습니다. 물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겠죠. 이리저리 차이는 신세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사정이 좋을 때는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의 마음에서 노래가 흘러나오게 하시고 온 세상을 과학교실로 삼으시며 날짐승과 들짐승을 통해 지혜를 가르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오만하게도 하나님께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다가 이제 살만해지고 형편이 좋아지니까 전혀 하나님께 그때는 기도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맞죠? 물론 우리 가운데 신앙 있는 사람도 늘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을 보면 형편이 어려워지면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러다가 그것이 해결되고 또 이렇게 자신의 삶이 괜찮아지면 하나님을 찾지를 않습니다. 그 이상해요. 오히려 그럴 때에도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나가고 하나님과 친교하는 것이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그런 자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실 그 이야기를 욥이 하는 거예요. 이 엘리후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어렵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찾는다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겠느냐 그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게 욥을 좀 빗대어서 하는 이야기지요. 욥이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다가 그 다음에 형편이 좋아지자 뭐 자신의 삶을 즐길 뿐이었지 네가 하나님을 찾았더냐? 그 이야기는 물론 이제 그것은 맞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지금 엘리후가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이 곤경에 처하다고 하나님을 찾는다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겠느냐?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이 개역 13절 보면 헛된 부르짖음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그래서 그런 자에게도 하나님 들어주시겠느냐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엘리후는 두 가지 예를 들어서 사실 욥이 하는 이야기가 왜 잘못됐는지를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는 지금 하나님이 내가 왜 나한테 응답 안 하실까? 내가 저 하늘의 법정 천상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응답을 반드시 듣고야 말겠다 라고 했던 욥이거든요. 그래서 왜 하나님 나한테 응답 안 하시지? 너 왜 안 하신지 한번 생각해봐라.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네가 하늘을 바라보라, 궁창을 바라보라. 너는 이 마치 하나님 저 높은 곳에 계신 분이니 나한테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내가 이 밑에서 죄를 짓든 안 짓든 그게 무슨 하나님께 영역적으로 이미 다른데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다고 내가 이런 조금이라도 범죄한들, 만약에 이 죄를 범했다면 범죄한들 무슨 이 하나님께 영향을 끼친다고 하나님 그렇게 하십니까? 그런 뜻이었어요.
이제 그렇지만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지금 엘리후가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바로 네가 형편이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찾다가 마치 이제 형편이 좋아지고 다 풀리니까 하나님을 외면하다가 다시 형편이 나빠진다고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거기 응답하시겠느냐? 안 하신다. 이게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이 엘리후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14절 이하에 보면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의 시비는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하는 너냐. 지금 자신은 마치 의로운 상태에 있어서 하나님이 응답하실까지 나는 기다릴 수밖에 없다. 뭐 하나님이 말씀하시다 하지 그 하나님 주권이지 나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 너 그게 지금 맞는 이야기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15절 이하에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않으셨고 횡포를 심히 살피지 않으셨으므로 이제 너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하나님이 네가 지금 하는 말들, 그 행동에 더 하나님이 더 큰 징벌로 하시지 않으니까 네가 지금 교만하게 계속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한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지금 엘리후가 하는 이야기는 무턱대고 욥을 공격한다라기보다는 욥이 하는 말의 문제점을 지금 드러내고 있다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우리가 좀 집중해 볼 부분은 6절과 7절 이하에 있는 이 말씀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홀로 영광을 받으신 분, 홀로 영광 가운데 계시는 분입니다. 사실 욥도 그랬고 엘리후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내가 범죄하면 하나님께 무슨 영향을 끼치겠느냐. 근데 여러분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죠. 마태복음 5장에 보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 너희 착한 행실을 통하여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마치 우리의 삶의 행동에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잘못된 행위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기도 한다. 뭐 또 이런 표현을 많이 쓰지요. 여러분, 우리가 먼저 기억할 것은요, 하나님의 영광은 절대적인 겁니다. 절대적인 거예요. 그 어느 것에 의해서 영향을 받으시는 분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홀로 영광 가운데 계시며 홀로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에요. 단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너희 착한 행실을 사람들 앞에 행하도록 하는 것, 왜 그렇게 하셨을까라고 하는 것. 어떻게 보면 그것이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또 그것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많은 사람들이 주 앞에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주 앞에 나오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께, 그렇죠? 하나님이 목적하신 바고 하나님이 뜻하신 바기 때문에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차원에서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인간의 행위에 따라서 어떤 다른 것의 영향을 받으신다, 그런 이야기는 아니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엘리후나 욥은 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 높은 곳에 계시고 홀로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기에 우리 인간 인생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아니하신다. 욥은 이야기를 무슨 차원에서 도입을 했냐면요, 하나님 그 높은 곳에 계시고 영광 가운데 계신데 나 같은 이런 하찮은 사람이 하는 일에 뭐 이렇게 하나님 신경을 쓰십니까? 라는 그런 탄식이었고요. 엘리후가 하는 이야기는 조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네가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오히려 그 높은 곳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하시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 그 백성다운 삶을 살도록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늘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이지, 영역적으로 완전히 분리가 되어서 거기서 따로 홀로 계시는 분은 절대 아니라는 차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홀로 영광 가운데 계시는 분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우리는 우리가 가진 의무와 책임을 좀 생각을 하는 것이지, 혹시라도 우리가 잘못되거나 우리가 잘못된 행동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손해를 보거나 손실이 되는 부분은 절대 없다는, 그래야 그것이 하나님의 속성 맞지 않겠습니까? 우리에 의해서 만약에 하나님의 영광이 정말 빛을 잃어버린다면 아마 과거 이전에 벌써 하나님의 영광은 다 사라졌을지도 몰라요. 왜요? 우리 인간 늘 범죄잖아요. 그 택한 백성이 늘 하나님을 거역하고 나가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역사만 봐도 알지요. 오늘 우리는 과연 어떨까요? 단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존재한다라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는 그만큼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 자리에 존재 의무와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아는 자. 과거에 왕이 왕자가 나가서 왕자처럼 행동하지 않는다고 해서 왕의 그 권위가 실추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물론 저는 도대체 저 왕자가 어떻게 만들어냈길래, 어떻게 교육을 시켰길래 저래 라고는 사람들이 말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왕 자체의 그 존엄과 그 모든 위엄이 손해를 보는 건 아닙니다. 왕은 왕일 뿐이에요. 그 마치 오늘 우리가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의 백성으로서의 그 온전한 자를 잘 지켜나가면, 그렇죠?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영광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며 나올 수 있는 길로 만드셨다는 그 차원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하며 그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받은 자로서의 그 아름다운 삶이 있는지 우리 자신 스스로 돌이켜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절대 영광 가운데 계신 분, 홀로 영광 가운데 계신 분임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우리 인간의 행위에 따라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거나 손해를 입는 것은 절대 아니지만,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온전한 삶, 거룩한 삶, 또 이 세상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을 찾다가 우리 삶이 편안해지고 모든 문제가 사라지게 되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이 어리석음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 겸손함으로 주의 은혜와 그 사랑을 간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